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이끌어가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창세기 21장 33절에 로마서 16장 26절에 영원하신 하나님, 신명기 5장 26절에 데살로니가전서 1장 9절에 우리와 같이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 이 광장을 지나시는 모든 분들에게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마음의 평강과 자유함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어 모든 죄를 사함받고 죽었던 영이 살아나 구원을 얻고 천국을 소유하게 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주옵소서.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1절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응답받는 복을 주시고, 빌립보서 3장 20절에 천국의 시민권자가 되는 복을 주시고, 로마서 8장 15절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의 복도 주옵소서. 요한계시록 20장 11절에서 15절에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므로 영원한 지옥의 심판을 받지 않고 곧바로 천국에 들어가는 복을 주옵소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광장을 지나시는 여러분, 일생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반드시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속주로 믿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구원을 얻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은 몸이 죽은 이후에 영원한 지옥의 심판을 받지 않고 곧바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복을 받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 말씀.